네, 여러 동영상 또 방송 프로그램, 유튜브 콘텐츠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정말 각종 콘텐츠가 넘쳐나는 세상이에요. 그중에서 우리 가톨릭 신앙인의 길로 안내하는 보물 같은 콘텐츠들 참 많이 있는데 이 새해를 맞아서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 우리 가톨릭 콘텐츠의 신세계로 안내하는 코너 새롭게 시작합니다. <laughs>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콘텐츠를 채굴하는 분이라고 이렇게 우리 작가님이 써놓으셨는데 채굴꾼?
<laughs> 채굴.
<laughs> 네, 정우석 사무엘 신부님 함께 하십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스튜디오 와주셔서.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그 신부님의 이야기를 가끔 들을 때만 아, 신부님은 우리 가톨릭 콘텐츠에 대해서 굉장히 애정을 많이 가지시고 함께 하시려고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주 판을 벌렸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신부님과 함께 가톨릭 콘텐츠 소개하는 이 코너 벌써 사실 한 6개월 전에 만났어야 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정말 목소리 좋으세요?
많이 아끼고 있어요. <laughs> 네, 필요할 때만 쓰고요.
아하, 이 시간 동안 네, 필요하실 때 쓰시느라고.
예, 또 나머지 시간은 혼자 조용히 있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그렇게 지냅니다.
아, 그 좋아지신 목소리, 아끼신 목소리를 좀 더 그러면 잘 들어야 되니까 마이크를 아예 조금 앞으로 당겨주세요.
네. 네. 그럴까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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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좀 너무 크다면 우리 기술 감독님께서 알아서 또 조정을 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그 특별 방송도 좀 하느라고 시간이 좀 지났어요. 그동안 준비도 알차지셨을 것 같아요.
네, 준비도 알차졌다기보다는 더 많은 가톨릭 콘텐츠가 특히 생겨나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되기도 하는데요.
네. 네. 네.
이렇게 보면은 많이 전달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슨 이렇게 SNS 상에서도 더 막 인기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매번 좋은 콘텐츠들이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 우리 바오로 딸이라든가 성바오로라든가 또 CPBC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데요.
네.
신자들한테 이렇게 잘 전달된다고는 잘 못 느껴요. 그래서 저도 본당에서 좋은 콘텐츠가 나오면 본당의 홈페이지나 본당의 앱이나 이런 걸 통해서도 알려드리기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신자분들의 반응이 이런 게 있었냐.
네.
예, 그래서 새롭게 시도하는 콘텐츠들도 이번 1월 달부터 바오로 달에서 또 하루에 오늘의 말씀인가 해갖고 한 가지 말씀을 여러 언어로 이렇게 전달해주는 콘텐츠가 생겼어요.
네. 네. 음. 아. 네. 따끈따끈한 소식이네요, 그건.
네, 그래서 이런 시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원래 그 콘텐츠가 나오기 전에 작년엔가 수녀님들께서 성경 말씀을 여러 언어로 계속 낭독해서 읽어주셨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러다가 아마 이번 이런 아이디어가 생기셨나 봐요.
네.
그래서 저도 네.
그래요. 뭐든지 한번 시작하면 좀 더 좋은 아이디어가 덧붙여져서 좋은 콘텐츠로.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콘보 세트잖아요.
그렇죠. 콤보 세트.
영화관에서 먹는 건 콤보 세트고 <laughs> 콘텐츠 보석 같은 콘텐츠 보물 그 세트를 이렇게 우리가 전달해 드리는 시간으로 수요일을 정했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보물. 네, 보석 같은 보물. <laughs> 네. 네.
그래서 신부님이 안 오시는 그 수요일을 제가 여러분들 신청곡으로 채웠었거든요.
네.
네.
저도 나름 좋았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오다평에 그렇게 많은 애청자분들이 또 이렇게 신청하는 코너가 있고 뭔가 소통하는 방송이구나.
<laughs> 네. 네. 아, 그렇게.
그래서 신청곡을 받고 그거에 대해서 또 응답해주고 저는 오히려 그런 시간도 굉장히 소중하다.
네. 네.
왜냐하면 결국은 애청자들과 함께하는 방송이라면 또 소통하는 거야 되는데 콘텐츠가 사실은 그 소통의 도구잖아요.
네. 음.
어떤 생각들을 네, 예, 소통하기 위한 것이죠.
그렇죠. 소통하기 위한 거니까.
예.
네. 목적이 정말 확실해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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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부님 말씀해 주시니까. 그 콤보 세트라는 이 궁금증은 조금은 풀리셨을 것 같고 이제 수요일마다 오시면 정말 신부님이 마련하는 보석 같은 콘텐츠들, 특히 가톨릭 내에서 저희 그 하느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신앙인에게 전해줄 함께할 내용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업데이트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신부님은 그 만나실 때 특히 우리 그 아오다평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든지 또 어떤 걸 봤더니 참 좋더라고 이런 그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나오세요.
네, 네. <laughs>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나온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또 다른 모습으로 보면 사랑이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방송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지금 이제 벌써 만 2년이 넘었는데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오히려 신앙생활에 큰 도전을 받고 있고 위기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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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고해실에 와서도 제일 어렵게 하는 것이 용기가 나지 않아서 <laughs> 못 온다고 하는데 좀 우리가 그러면 반대로 기다릴 것이 아니라 다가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이런 가톨릭 콘텐츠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전달해 주면 그분이 더 용기를 낼 수 있고 힘이 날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런 이제 콘텐츠들을 더 찾아서 부담 없이 이렇게 콘텐츠를 느끼기도 하고 즐기기도 하지만 그게 이제 하느님과 연결되는 매개체, 메신저 역할을 하는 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찾아 나서는 거고요.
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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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음. 네. 통로로. 네. 사랑이시다. 아하. 네.
뭐 다른 이유보다는 그런 가톨릭 콘텐츠를 접하면 우리가 좀 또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그런 차원에서 이제 찾다 보니까 이제 계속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니까 네.
그래요. 이 고구마 줄기처럼.
예, 그러면 이제 어떤 뭐 신부님들이 하는 뭐 채널이라든가 뭐 수녀님께서 운영하는 뭐 묵상 채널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양하게 수도회에서도 지금 뭐 방송국 비슷하게 개인 채널, 유튜브 채널 뭐 이렇게 많이 만드셔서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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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런 게 이제 많은 분들하고 공유가 되고 함께하면 그 순간만큼은 또 하느님을 향한 찬미와 영광과 감사를 드리는 그런 것들이 우리도 그걸 보면서 아, 이렇게 찬미와 영광과 감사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이런 생각도 갖게 되는 거고요.
네. 아, 네.
예.
신부님이 그 말씀하시는 동안 잠깐 생각났어요. 제가 지난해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안에서 그 사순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미사도 중단되는 이런 상황이었을 때 신부님께서 제가 이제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이걸 어떻게 준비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봤거든요. 카메라 휴대폰을 한 대 세워놓고 신부님이 미사를 이렇게 집전하는 입장하시는 것부터 이렇게 쭉 미사를 드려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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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상 미사.
네.
그 뒤로 이제 영상 미사들이 많이 나왔지만 제가 기억하기로는 신부님이 첫 번째 영상 미사를 사순 기간에 첫 미사를 드려주셨지 않나.
네. 네.
맞습니까?
제 기억에 그게 2020년 1월에 본당으로 관평동 성당으로 이제 소임을 맡아서 왔는데 2월 24일인가부터가 그 미사 중단이 됐어요.
네. 네. 맞습니다.
교구에서. 그래서 저랑 함께 있었던 이제 그때 루카 신부님하고 예, 수녀님 두 분하고 우리는 미사를 계속 할 거니까 그러면 유튜브 방송으로 한번 우리가 송출을 해보자.
네. 보자 신부님과 두 분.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신부님도 굉장히 싫어하셨어요.
네.
아, 이게 꼭 얼굴을 내보내야 되냐.
네. 이게 좀 거부감이 생겨요.
<laughs> 네.
보이는 거라서.
네, 수녀님들도 목소리는 나가도 얼굴은 안 보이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맞습니다. 수녀님 두 분은 이제 계속 미사 집전 중에 모습을 안 보이시고 목소리만 이렇게 함께 해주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게 가능했던 거를 생각해 보면 저는 이미 그때 유튜브 계정이 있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일단 제가 유튜브 계정을 만든 게 2009년에 만들었거든요.
2009년.
네.
빠르셨네요.
그것도 공부할 때 하도 스페인에 있었을 텐데요.
네.
너무 이렇게 힘들고 해서 아, 이게 우리 하고 있는 좋은 말씀을 영상으로 좀 만들어 볼까 해갖고 이제 그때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몇 편을 만들고서 아, 이거는 방송가에서 할 일이지 내가 할 일은 아닌데 해놨는데 아무튼 그때 계정을 만들어 놔서
네. 음. 네. 네. 사실 그때는 워낙 그 장비라든지 그 인터넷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이 지금 상황하고는 너무 다른 때여서 그걸 하신다는 건 하루 종일 저희 말로 골머리를 앓는 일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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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하시길 그땐 잘하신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래서 계정이 있어서 용기를 내서 아, 그럼 우리 신자분들한테 이렇게 영상 미사를 하니까 미사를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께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다 해갖고 이제 그때 미사를 시작하게 된 거고 영상 미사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저도 놀랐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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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음.
그 해에 뭐 한 조금 좋아졌을 때, 상황이 좋아졌을 때 서울, 대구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뭐 무슨 어떤 모임에 갔었는데 아, 막 쫓아오셔갖고 아니요, 감사하다고.
네. 네. 그거 어떻게 하냐고. 어. 아.
그때 그렇게 영상 미사를 해주셔서 미사가 다 중단됐는데 미사를 그렇게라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다고 하면서 대전교구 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교구의 신자분들께서도 감사 인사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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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서. 네. 네. 음.
그래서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네.
<laughs>
<laughs> 신부님은 부임하셔서 신자들을 만날 수 없으니 그렇게라도 신자들과 만나려는 통로를 마련해 놓으셨던 건데 그렇게 사실 인터넷이라는 거는 뭐 공간, 장소 구분하지 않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거리, 인터넷만 연결만 돼 있으면 연결할 수 있으니까 아마 아프리카나 어디 그런 쪽에서도 한국말 아시는 분은 신부님 콘텐츠 네, 미사 봤다고 또 나중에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가능할 겁니다.
네. 정말 저희가 이 cpbc 빵을 통해서도 이렇게 앱을 활용하잖아요.
네.
이것이 얼마나 훌륭한 또 하나의 도구일까 싶은 생각이 많이 들은 때가 있는데 신부님 직접적으로 미사를 또 그렇게 활용을 하셨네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다룰 콘텐츠들이 가톨릭 콘텐츠라고 하는데 뭐 미사만 얘기하시는 거는 이제 아니신 건 저희가 이제 알겠어요.
네, 네.
어디까지를 말해야 될까요?
뭐 범위라고 하면요. 사실 우리가 인터넷, 지금은 거의 인터넷과 함께하는 세상이잖아요. 그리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손에 스마트폰을 하나씩 다 <laughs> 거의 우리가 중요 소지품이 될 만큼 이제는 모든 그 스마트폰에서 뭐 결제부터 모든 걸 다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가 많이 활용하고 있는 특별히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는 뭐 유튜브라든가 뭐 텔레비전 요즘에 많이 좀 덜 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덜 보긴 하지만 어쨌든 또 보시죠.
예. 네. 예. 그리고 아마 이런 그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새로운 라디오가 굉장히 새로 급부상하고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아, 맞습니다.
예. <laughs>
그 음성만 이렇게 하는 팟캐스트 형태의 것들이 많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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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팟캐스트 안에서도 있고요.
네. 맞아요.
그다음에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개별 블로그를 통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 요즘에는 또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란 사실은 성물방에서 성물을 사시기보다 온라인 스토어에서 성물을 많이 구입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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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물을요?
예.
아, 네.
이게 제작하는 환경들도 많이 바뀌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거래를 하고 있고 실제로 저희도 작년에 12월에 그 세례성사가 있었는데요.
네. 네. 네네.
저희도 그 세례 받으시는 새 영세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이렇게 온라인 스토어로 주문을 해서 그거 받아서 선물로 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런 것 문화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그런 콘텐츠라고 하는 것들이 다 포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네. 그러네요. 아, 역시 신부님이 오시니까 풍성한 이 세트가 준비될 거라는 이 기대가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최근 뭐 미사도 어려운 상황이고 또 가끔 이렇게 또 축소도 되고 중단도 되고 모임 더더욱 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톨릭 콘텐츠 역할이 더 중요해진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아이템들이 무척 많을 텐데 그 소개할 이 콘텐츠들의 선정 기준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이제 이런 콘텐츠를 하나씩 찾으면 요즘에는 뭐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유튜브에서 자기가 즐겨 찾는 그 콘텐츠들이 이제 이렇게 선호 추천을 해주잖아요.
네. 네. 네.
저는 우리가 이런 콘텐츠들을 많이 보면 좀 어떤 지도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 아, 네.
신앙의 콘텐츠 지도라고나 할까요? 자기가 자주 보니까 그런 그 콘텐츠들을 이렇게 추천해 주거든요.
신앙의 콘텐츠 지도. 네.
그래서 뭐 몇 달 전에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네. 음. 네.
사람들이 자기가 보는 콘텐츠만 보다 보니까 다양한 걸 보는 것 같지만 굉장히 편협하다고.
네. 아, 그게 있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오히려 더 그 극대 극으로 이렇게 생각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콘텐츠만 많이 본다고 하거든요.
음. 그 뭐 그쵸. 네. 제가 인제 그 뭐 매스컴이라든지 신문방송이라든지 언론 이제 전공이니까 그런 부분을 굉장히 바라보는 그 분야가 정치 분야이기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럴 때 확증 편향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런 부분에 이제 주목을 하게 되고 그것을 알고리즘에 의한 우리의 콘텐츠 소비가 마땅한 거냐.
네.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이제 플랫폼이라고 하죠.
네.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플랫폼들에 대한 어떤 적절한 규제라든지 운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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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안에 대한 공론화된 무엇이 있어야 되지 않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관심을 갖고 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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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관심이 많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근데 가톨릭 콘텐츠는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가톨릭 콘텐츠가 사실은 이제 신앙적인 부분도 있고 우리 마음과 관련된 건데 사실은 아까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은 결국은 상업적인 거랑 연결이 되잖아요.
네. 아. 네.
예, 자본이 들어오고 그걸 통해서 뭐 정보를 그 참여한 사람들의 정보를 가져가서 그거를 다시 광고를 이렇게 돌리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플랫폼이 형성되다 보니까 그런 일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콘텐츠는 그냥 소비의 콘텐츠가 아니라 하느님을 만나기 위한 콘텐츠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자기가 유용하고 있는 그런 매체들을 잘 한다면 그 시간은 또 하느님께 드릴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고, 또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체험이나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그 순간에도 신앙인으로 살 수 있다는 거를 알려줄 수 있는 것 같아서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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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이제 뭐 성직자들, 뭐 수녀님들을 수도자들, 뭐 수도회 단체 평신도가 운영하고 있는 콘텐츠라든가 또 우리 종합편성 뭐 CPBC라든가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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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다 포함되고, 뭐 역시 우리 또 대전가톨릭 평화방송에도 오랫동안 장수 프로하고 있는 우리 그 평화를 빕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있죠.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좀 있으면 2년인가요?
음. 네.
3년 된다고 하는데 하여튼 아오다평도 예.
<laughs> 아오다평. 네. 지금 이제 1년 반 지났으니까 올 6월이면 2년째 되죠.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이런 콘텐츠들이 굉장히 많은 삶의 변화를 주거든요.
네. 음. 네.
개인적으로 저도 변화 생긴 게 있어요.
어떤 변화세요?
그때 사람의 향기에서 작년에 그 미실란인가요?
네.
예, 소개해 주셨을 때, 네, 예, 네, 예, 그 곡 어딘가요?
미실란 이동현 박사 그 부부가 나오셨죠? 네. 곡성에 네, 미실란 그 농장을 우리나라의 모든 벼의 품종을 그 토종 품종을 다 기르시면서 또 발아시켜서 발아 현미도 만드시고 근데 뭐 그것이 꼭 그분의 어떤 일이 개인의 어떤 일이라기보다 그 곡성 지역에 있는 분들하고 공동체, 신앙 공동체라고 하기는 하진 않지만 신앙적 그 사명 아래서 뭔가를 하시는 것 같았어요.
곡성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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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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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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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저도 관심을 갖게 됐고, 그러니까 그런 콘텐츠 하나가 또 먹거리도 변화를 주거든요.
네. 네. 생태 환경 측면에서.
네, 생태환경인 거 생각하고 저도 아침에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간단하게 먹다가 아, 그거 현미 발아 이런 것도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러니까 콘텐츠라는 것이 그냥 일상에서 쓰고 소비하는 차원이 아니라 우리 삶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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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때요.
네.
네. 그래서 더더욱이나 애정을 갖고 정말 우리 가톨릭 신앙 안에서 만들어지는 하느님에게 드릴 수 있는 어떤 좋은 소비 습관, 뭐 생활 습관, 생태적 삶 이것까지 연관되네요.
네. 네. 그쵸. 그런 것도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 그렇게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있다는 거에 용기를 낼 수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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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우석 사무엘 신부님 나오시니까 신부님 많이 기다리셨다고들 하시네요. <laughs> 신부님 목소리 좋아지신 것 같다 그러고요. 영상미사 사순시기 보냈다고 신부님, 사무엘 신부님 영상미사 보면서.
고맙습니다.
아, 콘보셋트, 콘텐츠 보물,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쏙쏙 골라주세요.
<laughs> 네.
이런 이야기 해주셨네요. 너무 감사하게 보고 있습니다. 신소재 신부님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보세요. 이렇게.
요즘은 또 새롭게 또 여기 제보도 올라왔네요.
네. 아.
김인호 신부님 렉시오 디비나 올리고 계세요. <laughs>
네. 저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얼마 전에 그 조중환 신부님 잠깐 이제 천안 발령 나시기 전에 뵀는데 아마도 올라올 거라고 하니까 진짜 올라오고 있는 거였군요. 워낙 유튜브를 활용해서 청소년들하고 소통을 잘 하셨거든요.
네. 네. 네.
도룡동 성당에서 보좌 신부님 계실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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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아마 지금 천안에서 또 구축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그러시면 좋겠어요. 우리 신부님들도 많이 그런 좋은 콘텐츠들을 이렇게 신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그런 콘텐츠가 또 하느님을 만나는 그런 장이 되고 또 메신저가 되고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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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의 방법과 이때의 방법은 다른 방법이지만 그 안에 중심적인 건 하느님이 계신 것.
네. 네.
이런 건죠. 네. 사무엘 신부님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운 목소리 들으니 힘이 나네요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신부님이 힘이 나서 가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또 이 방송을 이제 수요일마다 하실 거니까 어떤 진행 형태가 될 것이다라는 어떤 계획도 하신 거 있죠?
네. 저희가 뭐 이렇게 같이 얘기 이렇게 PD님하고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좋은 콘텐츠를 소개해 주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가톨릭 콘텐츠 가운데 운영하고 계신 분들하고 또 이렇게 전화 연결이라든가 어떤 방식으로 그 콘텐츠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떤 걸 지향하고 있는지 이런 이야기도 들으면 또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그런 이제 콘텐츠를 운영하고 있는 분들한테 뭐 연락을 해서 만약 연락이 되면 그분들한테 좀 소개를 받는 것도 네, 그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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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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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분들. 네. 아. 직접 받는 거요? 코너 속의 코너가 되겠네요.
예, 잠깐 이제 이런 콘텐츠를 우리가 소개하고 있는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깜짝 등장.
예, 뭐 제가 보니까 뭐 신부님들 중에 꾸준히 묵상을 올리시는 분도 계시고 말씀을 나눠주시는 분도 계시고 뭐 다양한 형태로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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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유, 저희가 뭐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시작을 하게 된 역사라든지 그 장점이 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소상히 꿰고 계시니까 그런 <laughs> 다른 분보다 더 많이 이제 공부를 시작하셨으니까 2009년에 유튜브 시작하셨다니까 많은 분들이 놀라시네요.
<laughs> 세상이 깬다기보다는 공부하는 거죠. <laughs> 같이. 네. 네, 먼저 한 겁니다. 먼저. <laughs> 네. 네.
얼리버드셨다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신동철 미카엘 님이 어제 저녁 유튜브 평화방송 성체조배 하는데 본인은 두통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셨다고요. 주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신다라는 걸 느끼셨다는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 보면 그 안에 하느님 계신 말씀의 그 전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좀 대기 중인 어떤 출연자 혹시 뭐 생각나세요?
지금 막 찾아놨었는데요.
네.
어저께 또 인천교구 신부님이셨는데 인사이동이 되셨대요.
네. 아, 그러세요?
<laughs> 그래서 신부님께서 당분간은 이제 조금 새로운 소임에 가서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으셔야 된다.
<laughs> 좀 이제 네. 아.
그래서 일단은 다른 또 신부님을 또 섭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는 뭐 네. 기다리는 데는 저희 또 아오다평 청취자들이 또 대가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신부님께서 이제 방송을 라이브 방송을 하셨어요.
네.
라방을 하셨는데 라이브 방송을 라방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예, 라방에 이제 신부님 두 분 인천교구 신부님 나오셨는데 어떤 또 빈첸시오 형제님이신가가 뭐 내일 대전가톨릭 평화방송에서 정우석 사무엘 신부님이 방송에 나온다, 기대하겠습니다.
라방이라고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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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갖고 신부님들이 아, 두 신부님이 아우 정 신부님은 잘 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뭐 이래서 그 칭찬의 말씀도 벌써 해주셨어요.
<laughs> 네. 아유, 그런 홍보를 제가 그러네요.
네, 예, 깨알 홍보를 하셨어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영진 빈첸시오님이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저희 유튜브 방송하실 때도 꼭 참여해 주시고요.
네, 네,
또 이렇게 빵통 메시지를 통해서도 많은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전국적으로 또 유튜브 상으로도 홍보해 주셔서.
예, 전국으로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신부님 정말 이야기 재미있을 것 같고 기대가 돼요. 콘보셋트 정보 대방출 오늘 이제 첫 시간이니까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의미에서 신부님께 말씀 많이 제가 여쭙습니다. 채굴꾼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건 혹시 오해일 수도 있으니까 광석을 제시한 <laughs> 보물을 캐신다는 의미에서.
아니요, 좋은 건데요. 그러니까. <laughs> 예, 보물을 또 곳곳에 있는 하느님을 만날 수 있도록 잘 캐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캐오신 보석을 다음 주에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신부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참, 제가 오늘 신부님 오실 때 아름다운 로즈마린이라는 그 바이올린 연주곡을 살짝 깔았거든요.
네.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아유, 그 새로운 코너를 시작하는데 새로운 딱 음악이 나오니까
네네. 이시에 마리아님 여기 써놓으셔서 여쭤보는 거예요.
네.
신부님이 아주 반갑게 들어오시는 느낌이 드셨나 봐요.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주에도 제가 주단을 깔듯 <laughs> 음악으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무엘 신부님의 콘보셋트, 네, 오늘 첫 시간이었고요. 함께해 주신 분은 저희 대전교구 관평동 정우석 사무엘 주임 신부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갓등 중창단의 노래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 안에 하느님 사랑이.